네, 안녕하세요. 주식은 역시 기릿기릿의 기릿입니다. 안녕하세요, 기리분들. 저 9월달은 증시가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많이 봤는데 오히려 9월 증시 일단 지금까지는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시황정리 빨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공부하시죠. Let's get it. 오늘 코스피는 0.5% 상승, 코스닥은 1% 상승으로 둘 다 좋았고요. 자, 그래서 코스피 3200을 회복했습니다. 삼성전자도 소폭 상승으로 마무리. 다음으로 코스닥도 800포인트를 회복했고 알테오젠은 오늘 또 소폭 상승. 매도입니다. 외국인의 매수가 들어왔네요. 그리고 연기금은 매도가 나타나는 모습. 이와중 연기금 뭘 샀나? 네이버, 하이닉스, 한화오션, ISC, 테크윙을 매수하고요. 그 반면 매도한 거는 APR, 삼바, 두산밥캣, 카카오, 신한지주를 매도합니다. 증시 포인트입니다. 오늘 증시가 잠시 흔들리는 모습이 나타났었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중국 때문이었죠. 중국 당국에서 요즘 중국 증시가 너무나 좋다 보니까 냉각 조치를 검토한다 이런 얘기가 나타났습니다. 그러면서 중국 증시가 하락했고 우리나라 증시도 같이 하락하는 모습. 자, 그런데 결국 우리나라 증시는 상승 마감했고요. 그 중심에는 2차전지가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대규모 수주 소식이 나타나면서 SK이노베이션 등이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환율입니다. 1393원. 그리고 원자재는 전부 다 하락 중. 아시아 증시입니다. 니케이 올랐고요. 상해랑 항생은 냉각 조치 때문에 하락하는 모습. 미국 선물입니다. 보합권이고요. 그리고 선물 옵션을 보면은 선물 매도가 크게 나타났습니다. 아직까지 방심하면 안 되겠죠. 쇼핑입니다. 개인, LG엔솔, 효성중공업, 카카오, 고버스, 삼성 SDI, 한미반도체, 에코프로비엠, 포스코퓨처엠, LIG넥스원, 하나금융지주를 매수합니다. 다음으로 외국인입니다. 현대로템, APR, 삼성전자, HD현대중공업, 두산에너빌리티, LG전자, 삼성전기, 삼성물산, 한화에어로스페이스, HD한국조선해양, SK하이닉스를 매수합니다. 마지막으로 기관입니다. 네이버, 하이닉스, 현대로템, 테크윙, 삼성전기, 두산, SK이노베이션, SK바이오팜을 매수합니다. 출자입니다. 내일은 미국 고용동향 보고서가 발표되고요. 매우 중요하죠. 그리고 에스파 컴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다음 주 월요일입니다. 북미 최대 재생에너지 전시회가 개최가 됩니다. 오늘의 섹터입니다. 제약바이오, 2차전지, 조선. 제약바이오 좋았습니다. 금리 인하기에는 바이오 이런 얘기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 9월 들어서 바이오 관련 이벤트가 정말 많죠. 신라젠 16% 상승, 메드팩토 18% 상승, 헬릭스미스 11% 상승, 고바이오렉 6% 상승. 헬릭스미스는 언제 이렇게 올랐을까요? 프로티나 24% 상승, 키스파마 15% 상승. 다음으로 2차전지 좋았습니다. SK온 대규모 ESS 수주 소식과 LG엔솔도 벤츠에 납품을 했다 이런 얘기도 나타났죠. SK이노베이션 4% 상승, LG엔솔 1% 상승, 이지트로닉스 상가도차 EV 첨단소재 5% 상승, 리튬포어스 18%, 하이드로리튬 7% 상승. 조선주 좋았습니다. 마스가 훈풍에 조선 기자재주 상승세가 여전히 이어지고 있어요. 삼영엠텍 26% 상승, KSP 21% 상승, SK오션플랜트 13% 상승, 오리엔탈정공 12% 상승. 반도체 소부장 좋았습니다. AI 투자로 인한 확대와 반도체 장비주의 시간이 왔다 이런 소식이 나타나고 있어요. DI 8% 상승, 유니테스트 8% 상승, 유니셈 8% 상승, PSK홀딩스 7% 상승, 반도체 소부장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론 좋았습니다. 국방부에서 드론 전사 50만 명을 양성한다고 합니다. 베셀 상한가 도착, 에이럭스 12% 상승. 원전주 좋았습니다. 미국 뉴스케일 파워 SMR 수주 소식에 협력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죠. 우리기술 8% 상승, 한전기술 2% 상승, 다시 올라갈 때가 되었네요. 백화점 좋았습니다. 6호 무비자 입국 기대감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현대백화점 6% 상승, 호텔신라 4% 상승, 스마트팩토리 관련주 슬금슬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파업, 노란봉투법, 관세 등의 환경이 로봇 기반 자동화 시스템 투자를 자극한다라는 소식이 나타나고 있죠. K&R 시스템 3% 상승, 현대무벡스 2% 상승. 자, 오늘의 공부 여기까지 끝났습니다. 항상 같이 공부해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기릿이었습니다. 빠이요.